아, 바뀐 거 같아. 오빠 머리 올라오면
바뀐 거 같아.
이거 체력 수업이야?
신영이 오빠 가자.
아니, 아니. 아, 잘 바꾸셔요. 우리 오빠가 제일, 우리 오빠가 제일
좋다, 신영.
신영이 형. 상원이 언제쯤 일어날
가자, 가자.
어? 어, 때려줘. <laughs> 아, 괜찮아. 내가 때려갔다. 근데 상원이 무서워. 상원이 엄청 우리가 생일빵 때리는 거 같아.
잘해요.
좋다, 신영.
생일빵 때리는데 막 콕 때려. 원래 남자들 때려? 그니까 여자들 생일빵 안 때려. 아니, 상원이가 생일빵을 때리는 거 같다. 그래서 엄청 무식하게 때리는 거 같아.
나이스.
신영아 가자! 완등 가야 돼! 완등!
신영이 오빠.
완등 가고 애슐리 가자! 여기야?
가자, 가자, 신영아.
뭔가 애 키우는
가자, 신영이 오빠.
집중!
집중, 집중.
우리 남자 일반 마이크로스 나랑 동갑이 내가 더 좋아. 뭐가 좋아?
잘한다, 윤신.
가자! 집중하자!
집중, 집중.
빨리 빨리! 가자, 가자!
가자.
가자, 신영이 형!
나이스. 집중.
좋다!
좋다, 좋다.
나이스! 신영아 가자!
나이스!
집중. 가자, 가자.
가야 돼요!
가자, 나이스.
좋다, 가자!
잘한다! 집중!
가야 돼!
나이스!
더 가야 돼, 더! 침착하게! 신영아 잘한다!
집중!
더 가야 돼, 땡겨! 나이스! 신영아 가자!
형 가야 돼요!